재미나라에 있는 짧은 글 마을로 여행을 떠나봅시다.
아, 심심해.
심심하다고? 그럼 내가 살고 있는 재미나라에 초대해야겠군.
어? 이게 뭐지?
리얼아, 안녕? 심심하다고? 나랑 문제 풀기 놀이를 할까? 재미나라에 놀러와. 재미있는 말놀이를 하면서 재미나라에 함께 갈 친구가 누구일지 알아맞혀봐.
어? 이게 뭐지?
리얼아, 이건 다섯 곡의 놀이란다. 재미나라에 함께 갈 친구가 누구일지 알아맞혀보자. 이로 끝나는 낱말이란다.
하, 재미있겠다. 음, 음, 동물인가요?
동물이란다.
그렇다면 땅 위에 사나요?
땅 위에 살지.
와, 꼬리가 긴가요?
그래, 꼬리가 길지.
여러 갈래의 수염이 있나요?
에, 그래.
누구인지 알 것 같아. 마지막 질문이니까 신중하게. 음, 높은 곳에 잘 올라가나요?
아주 잘 올라간단다.
아하, 알겠다. 재미나라에 함께 갈 친구는 고양이입니다. 아하, 알겠다. 재미나라에 함께 갈 친구는 고양이입니다.
안녕. 나는 너의 재미나라 여행을 도와줄 냥이야. 재미나라에는 새 마을이 있어. 이제 여행을 떠나볼까?
오, 드디어 왔구나. 여기는 짧은 글 마을이야. 첫 번째 문제는 옛 이야기 장면을 보고 흉내내는 말을 넣어 짧은 글을 짓는 거야. 문제를 잘 풀면 짧은 글 마을 문을 열 수 있는 열쇠를 줄게. 친구들, 흉내내는 말은 사람이나 사물의 소리나 모습을 흉내내는 말이란다.